이 바이퍼가 2차, 3차 스킬이 똥꾸릉내가 나기로 너무나도 유명한 직업인데 저는 스크류 펀치 하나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이플에 정말 몇 없는 차지 스킬이죠. 네, 이어서 퀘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30레벨이 되면 클로네에게 김박사 퀘스트를 받을 수 있고요. 안에 들어오면은 블랙바크의 근심이라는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샤를 있던 곳에서 왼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혼자서 배를 맡고 있는 보니라는 친구가 있어요. 자, 보니의 퀘스트를 수락해 주고요. 이제 퀘스트 아이템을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사면 되는데요. 근데 아이템을 사면은 제가 이걸 찍고 있는 의미가 살짝 퇴색되겠죠? 직접 아이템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나월드에는 광장이라는 특수한 맵이 있는데요. 자, 이벤트 아이템과 이벤트 상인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쿰 파플라투스 혼테일도 여기서 입장을 하는 거고요. 자, 5만원을 모았다면 사냥을 하면서, 네, 저는 10만원 정도 모았습니다. 이 10만원으로 여기에 있는 포포라가 팔고 있는 베릴 세트를 구입해 줄 거예요. 자, 다른 건 몰라도 이 모자만큼은 업그레이드 횟수가 없긴 하지만 자쿰의 투구보다 좋은 모자거든요. 반드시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돈 모이는 대로 여기 있는 베릴 세트부터 구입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헤일로하고 몹 장비를 같이 팔고 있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아이템들이라 빠르게 구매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착용해 주는 것만으로도 공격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 로나월드 시스템 한 가지 더. 로나는 순간이동 돌 없이도 유저들이 있는 위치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유저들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해서 쫓아갈 수 있다는 굉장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죠. 자, 저는 식탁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커닝시티에 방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주니어 레이스를 잡고 식탁보를 얻어주겠습니다. 데미지가 100에서 1400까지 뜨고 있습니다. 빨리 mastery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식탁보 40개. 자, 다음은 오르비스에서 단단한 뿔을 구해줄 겁니다. 이 조그만 강아지 친구들을 잡으면서 뿔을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수구리 펀치! 정말 구리군. 아, 정령 70레벨까지 이 서머솔트 킥을 써야 한단 말인가? 아, 밀쳐내지마 제발. 스구리 펀치!
아, 힘들었다. 자, 단단한 뿔을 모두 모았기 때문에 다음 행선지는 헤네시스가 되겠습니다. 자, 밍밍부인한테 다음 퀘스트인 카이린을 위한 드레스 퀘스트도 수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노틸러스로 돌아가 줍시다. 자, 전 데미지의 편차를 줄이기 위해서 다음 스킬은 Knuckle Mastery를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바크한테 퀘스트. 자, 보니에게 배를 수리하기 위한 단단한 뿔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클로네에게 받았던 지구방위본부 전달 퀘스트. 자, 김 박사에게 전달을 해주기만 해도 경험치가 아주 달달하니 기분이 좋습니다. 부스터 조금만 찍어주고요. 다음 퀘스트는 엘나스로 가겠습니다. 엘나스에 오자마자 저희를 반겨주는 폭스 상사의 비밀 퀘스트를 수행해주면 되는데요. 자, 물고기 40개, 팥죽 10개, 달걀 10개, 사과 10개 모으면 되는 간단한 퀘스트입니다. 자, 물고기는 여기에 있는 조그만한 페페가 drop을 하고요. 흐이자. 자, 물고기 40개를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drop률이 3배이기 때문에 기타 아이템 전리품 떨어뜨리는 게 100%예요. 그래서 딱 40마리만 잡으면 되거든요. 아우, 미끄러워. 스크류 펀치, 펀치 펀치, somersault kick, 스트레이트. 아유, 겨우 다 모았네. 자, 다 모았으면 엘나스의 자파상점으로 가서 팥죽과 달걀 그리고 사과를 10개씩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Good. 여기서도 우리는 맵 변경이라는 사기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동시간을 단축할 수 있죠. 맛있어. 자, 새로운 스킬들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퀘스트는 이제 돈도 벌고 경험치도 주는 허름한 망토 퀘스트를 진행할 건데요. 자, 여기 있는 응급실로 들어와서 니오라 병원의 정체불명의 그녀에게 받는 퀘스트로 wild boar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니어 무기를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딸기우유도 먹을게요. 너무 느리다. 펀치, 스크류 펀치, 백스윙 blow, somersault kick, Open the door, close the door, double upper.
깨진 거울 조각 20개를 모두 모았으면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자기가 죽은 줄 모르고 거울을 보여달라고 하는데, 깍! 이럴 수가. 제가 죽었다는 말인가요? 이 친구가 성형 실패해서 사고가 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죽은 자의 부적 100개만 있으면 다시 되살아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랬으면은 죽은 사람이 없겠죠. 저희가 개미굴에서 열심히 모은 부적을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허름한 망토는 이 옥션에 들어와서 가격을 검색해보면 사람들이 작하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거든요. 자, 노작이 210만 메소에 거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200만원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초기 자금에 큰 도움이 되겠죠? 자, 다음 퀘스트는 깊은 숲 사냥터 2에서 저희가 이브라이 잡았던 것처럼 커즈아이 99마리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흐이자, Backspin Blow, Backspin Blow, Somersault Kick, Double Upper. <laughs> 직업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허이차, Somersault Kick, 차, 차, 흐아. 다양하다. 저는 스킬 다양하게 쓰는 직업 좋아합니다. 딸깍충, no no no, 하, one two. 자, 여기서 나오는 커즈아이의 꼬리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탕윤 아저씨한테 이상한 요리 2 퀘스트 쓸 때 필요하기 때문에. 아, 깼다. 커즈아이 99마리를 잡고 기억하고 있는 자에게 퀘스트를 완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Level up! 보상을 주었다고 하는데요. 오! 쓰레기를 줬잖아. 따끈따끈하게 팔린 허름한 망토에 200만원을 수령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이 생겼으니까 제가 꼭 사야 한다고 했던 이 초심자 세트를 모두 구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빛나는 햇살과 포도알 펜던트까지 구매를 해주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신성한 빨간 포션, 파란 포션도. 네, 자, 이렇게 착용을 해주기만 해도 자, 덱스가 32가 올랐습니다. 힘은 58이 올랐고요. 어마어마한 수치가 오른 건데, 자, 최근에 메이플 해보신 분들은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을 찾기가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각 마을에 포션을 파는 상인들도 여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기용의 이유식도 광장에서 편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은 자, 떡국을 좋은 가격에 팔고 있기 때문에 저는 떡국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35레벨이 됐으면 자, 노틸러스 선착장에 돌아가서 다시 탕윤 아저씨에게 가서 커즈아이 퀘스트를 바로 클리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가 정말 맛있거든요. 제가 찾아보다가 알았는데 인파이터는 70레벨 때까지 somersault kick을 사냥해야 돼서 이걸 마스터를 했어야 되는데 저 망캐 됐습니다. 망캐. 망캐인 건 어쩔 수가 없다. 대체적으로 필드보스 퀘스트들이 경험치를 굉장히 많이 주기 때문에 필드보스 스텀피 퀘스트를 클리어하러 가볼 겁니다. 동쪽 바위산 2에 있는 윈스턴 할아버지에게 퀘스트를 받아줄 겁니다. 소문의 진상 퀘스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에이, 세상에 귀신이 어디 있어요. 자, 5 NPC와 대화를 마치고 돌아오면 바짝 마른 나뭇가지 100개를 모아오라는 퀘스트를 받게 되는데요. 그나마 경험치를 조금이라도 주는 다크 엑스텀프를 잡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자, 스텀피 출현된 걸 확인했으니까 퀘스트 끝나고 바로 와서 스텀피까지 잡아주면 깔끔하게 클리어가 되겠네요. 옛날에 로나월드가 한창 인기가 많을 때는 이 스텀피, 마노 이런 필드보스들이 씨가 말라버려가지고 퀘스트 깨기가 굉장히 힘들었답니다. 네, 죽이면 안 돼요. 지금도 구미호나 타이머 같이 좋은 아이템들을 주는 필드보스는 여전히 씨가 마르고 있다는 거. 이 똥꾸릉내 나는 스킬들로 나뭇가지 100개를 모으는 걸 성공했습니다. 힘들었네요. 자, 마지막으로 스텀피를 처치하는 퀘스트를 완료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스텀피는 저희가 아까 미리 소환을 해뒀기 때문에 얘 어떻게 위로 올라갔냐 근데. 스크류 펀치, 백스핀 블로우, 더블 어퍼, 스트레이트, somersault kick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윈스턴 아저씨에게 스텀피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어마어마한 경험치를 주거든요. 자, 다음 퀘스트를 하러 가볼까요? 옛날 마가티아와 아리안트는 20, 30레벨 대 유저들을 위한 마을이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자, 이 브로커 한에게 제뉴미스트와 알카드노에 가입하는 시험을 받아줍니다. 자, 알카드노 퀘스트도 받아주고요.
뭐야, 보석이 없어? 에헤이, 저 보석 찬스 한 번만 쓰겠습니다. 아니야, 이런 건 떳떳하지 않아. 직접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뉴미스트에 가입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상한 물병을 버려서 나뭇가지로 변해서 저희가 연금술을 성공했다는 증거를 들이밀면 제뉴미스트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이 망토를 착용해야지 제뉴미스트의 퀘스트를 수락할 수 있게 되죠. 알카드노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석도 얻을 겸 퀘스트 아이템을 조금 모아놓을게요. 이번 기회에. 퀘스트 아이템으로 이 모래거인이 드랍하는 저 모래가 필요하거든요. 20개. 그리고 저 모래거인은 여기에 있는 히든 맵에 들어가면은 더 많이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모으는 걸 추천드릴게요. 흐이자 1, 2, 훅. 은모래가루 20개를 모았으니까 이번엔 아리안트로 가주겠습니다. 아리안트에 오셔서 시장 왼쪽에 있는 아리안트 마을에 들어오시면 아리안트 문화 체험하기? 문화 배우기? 퀘스트를 수락할 수 있습니다. 이 퀘스트를 깨지 않으면 아리안트 퀘스트들이 전혀 안 생기기 때문에, 자, 아리안트 문화는 바로 옆에 있는 궁전에 들어오셔서 물을 클릭하면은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자, 바이런에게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이 지유르라는 친구에게 퀘스트가 생기는데요. 지유르의 누나 퀘스트를 진행해 줄 겁니다. 이제 약간의 노가다성 왔다갔다 반복 퀘스트가 진행될 예정이니 이 티건에게 궁전 입장료를 내야 되는데요. 자, 입장권을 가지고 자, 궁전에 들어왔습니다. 궁전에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앞에 방향키를 꾹 누르면 왕비에게 발각돼가지고 궁전 안으로 들어올 수 없게 돼요. 들어오셔서 위에 방향키를 난사하면은 이렇게 두 번째 기둥으로 와지죠. 마찬가지로 이 사자 분수대 근처에서 위키를 연타하면은 이렇게 다음 맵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맵에서는 저기 앞에 있는 난초 보이시죠? 이 난초에서 위키를 연타 누르시면 이렇게 와지고요. 두 번째에서도 위키를 연타하면서 찔끔찔끔 가면은 자, 눈앞에 오는데 여기서 포탈 보인다고 좋다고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서 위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오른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궁전 안에 들어오면은 지유루의 누나인 세헤라자드가 퀘스트를 기다리고 있지요. 누나의 편지 퀘스트도 진행해주고 세헤라자드의 불만 퀘스트도 같이 수락해주겠습니다. 아랫마을에서 바로 위에 책 모양으로 들어가면은 헬리오스탑의 사서 위즈가 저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세헤라자드의 동화책 이야기를 같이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헷갈릴 수 있는데 하다 보면 별거 아니에요. 다시 아리안트.
자, 다음 누나를 위한 선물 카투스의 꽃. 카투스의 꽃은 아리안트로 오셔서 로얄 카투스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조그만한 문이 히든 스트리트고요. 여기서 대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필드보스 잡는 것도 하나의 묘미 중에 하나거든요. 꽃을 모두 모았으니까 다시 아리안트로 돌아가 줄게요. 아, 이건 억지잖아요. 아니, 들어왔는데 나가게 하는 게 어딨어. 오케이, 안 움직일게. 퀘스트 모두 완료해주고요. 자, 바로 아랫마을 퀘스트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랫마을에 오셔서는 먼저 칠성이의 의좋은 형제 퀘스트를 할 건데요. 자, 동생 몰래 벼썸 나르기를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서로가 뻘짓을 했다는 거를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됐어. 그러면은 의좋은 형제 동화책을 얻을 수가 있겠고요. 동화책을 얻었으면 위로 올라가서 제비 퀘스트를 수락해 주겠습니다. 제비 퀘스트는 뻔하겠죠? 박씨, 흥부, 놀부 그겁니다. 여기에 있는 월묘들을 잡고, 자, 한 마리만 잡아도 나와요. 제비에게 주면은 박씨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 박씨를 놀부에게 줄지 흥부에게 줄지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냥 놀부가 가까이 있으니까 놀부에게 줄게요. 원래 이런 퀘스트 구현이 안 돼 있었는데 오랜만에 돌아와 보니까 다 구현이 돼 있더라고요. 주먹으로 박을 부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재산 압류 통지서가 놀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재산이 뭐 이딴 걸 가지고 있나 싶지만 이 동화책들은 모두 우리 책 변태 사서위제씨가 수집하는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세헤라자드의 이야기를 눌러주고요. 흥부, 놀부, 의좋은 형제 동화책을 돌려주면 살살 녹는 치즈 그리고 경험치 너무 좋아. 다시 궁전으로 돌아와서 세헤라자드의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노틸러스 선착장으로 돌아가서 자, 탕윤이 주는 세 번째 퀘스트를 수락해 주겠습니다. 네, 저는 탕윤의 이상한 꼬리 퀘스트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콜드아이를 잡으러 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런 거 직접 캐지 마시고 사서 쓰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네, 콜드아이 꼬리 50개를 모두 모아주었으면 노틸러스로 돌아가서 탕윤 아저씨에게 꼬리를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왔습니다. 경험치가 맛있다. 옛날에는 득템을 했을 때 조금 돈 나오는 구멍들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 메이커라는 아이템 제작 스킬이 나와가지고 어지간한 득템으로는 돈이 되지 않습니다. 41레벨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아리안트에 돌아가서 세헤라자드의 퀘스트를 이어서 해주면 되겠습니다. 보통 41레벨, 2레벨까지만 퀘스트를 진행하고 나머지는 사냥으로 레벨업을 하는 게 더 빠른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화장품이 먼저네? 아무튼 모아놨죠? 네, 제가 미쳤나 봅니다. 세헤라자드 동화책을 갖다 줘놓고서는 세헤라자드 퀘스트를 깨려고 하는 정신나간 짓을 하고 말았네요. 다음 퀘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지구방위본부로 왔고요. 부사관 메딘에게 획기적인 방어벽 건설계획 퀘스트를 받아주겠습니다. 제가 이 로나월드에서 퀘스트로 레벨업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짧은 시간에 여러 마을의 퀘스트를 함으로써 좀 어떤 몬스터들이 다양하게 있는지 체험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네, 장난감 블록 20개를 다 모았으면은 시간 제한이 있는 퀘스트라 맵 이동을 눌러주기만 하면 바로 깰 수 있으니까 바로 가주시면 됩니다. 퀘스트 완료는 김 박사님에게 가주도록 하면 되고요. 경험치가 낭낭하죠? 네, 42레벨이 됐으면 그 퀘스트를 깨야겠죠? 맞습니다. 이카루스의 망토 퀘스트입니다.